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오늘 우리 증시 아주 강했습니다. 코스피가 거의 백 포인트 가까이 이 점 육팔 퍼센트나 올랐고요. 코스닥도 이 퍼센트 가까이 일 점 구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어제 많이 빠진 거를 생각하면 이제 어제 빠진 만큼 돌려놓은 거고요. 이제 중요한 건 내일입니다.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고 우리는 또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 움직이고 이게 이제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다행스럽게도 지금 미국 선물지수가 영 점, 어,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 낮에 아까 오후에 볼 때는 영 점 육 퍼센트대, 지금은 영 점 팔 퍼센트대 계속 상승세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직은, 어, 미국도 우리도 이제 증시의 확장, 증시의 어떤 사-, 상승세가 전혀 꺾이지 않았다는 거. 제가 며칠 전에 그 종목 분석을 해드리면서 이제, 어, 이 급등 추세가 꺾이지 않았으니까 뭐 아직 괜찮다 이런 말씀을 그 하락하던 날 말씀을 드렸는데, 음, 오늘 되돌림이 이제 나왔고 아주 긍정적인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 어, 요 며칠 그 이 주식 투자 관련된 책을 열 권을 사서 뭐 이제 읽기 시작했는데, 뭐 그냥 가끔씩 기분 전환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책을 봅니다. 뭐 이 주식 투자 책이 아니더라도 한 달에 한 대여섯 권 정도의 책을 보는 것 같아요. 뭐 일 때문에 읽는 것까지 합치면은 열 권이 넘겠지만 뭐 투자 관련된 책도 한두 권씩은 꼬박꼬박 읽으면서 어쨌든 뭐 그 이렇게 계속 이제 어떤 감을 좀 유지하거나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오늘 딱 펼친 책 열 권 중에 그냥 제일, 어, 가장 뭐 읽고 싶다 그냥 아무거나 뭐 대충 꺼냈는데 서문을 읽으면서 닫았어요. 어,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면서 경제적 자유를 위해 투자를 한다면서 이렇게 이제 이런 식의 내용이 적혀 있는데, 그게 제가, 어, 생각할 때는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는 건 돈을 많이 벌어서, 어, 지금 하고 있는 일, 일로부터 벗어나는 뭐 등등의 표현인데, 주식 투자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지금 본업, 어, 그 이상의 수익을 내서 꾸준한 수익을 내서 이제 본업을 접고 주식 투자를 뭐 오롯이, 저도 이제 그렇게 되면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런데 주식 투자의 목적이 단순히 돈에 가 있으면 오히려 수익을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게, 어, 좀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이제 제가 이, 이 채널 운영하면서도 그렇고, 저, 저한테 이 찾아오시는 우리 이제 이 회원님들 중에 정말 기-, 뭐 엄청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진짜, 오, 이렇게까지 어떻게, 이렇게 될 때까지 어, 놔뒀지? 그냥 방치했지? 뭐 이런 느낌부터 해서 그 왜 종목을 매수한 다음에 매도를 하지 않는지, 그 다음에 특정 종목이 반토막이 나, 나고 이렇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깨지고 반토막이 나도 왜 그 종목이 좋다고 계속 믿고 있는 건지. 종목은 변합니다. 오늘 좋았다가 내일 안 좋을 수도 있는 거고요. 이번 분기에 좋았다가 다음 분기에 안 좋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올해 좋았다가 내년에 안 좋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냥 원래 경제가 그렇고 돈의 흐름이 그래요. 어, 대체로 확률이 높은 것은 어떤 업종의 대장주, 그 다음에 어떤 증시의 주도 업종, 그러니까 대장 업종, 그 다음에 각 나라별로 봤을 때는 대장 나라, 즉 미국, 예, 미국, 미국의 증시는 잘 안 빠집니다. 꾸준히 성장하고 계속 늘어나죠. 팽창합니다. 이 지수가. 기업들이 벌어들이는 돈이 많아지는 거죠. 계속해서. 왜? 전 세계에서 끊임없이 사줍니다. 한국의 우리 옆집 동, 뒷집 아줌마 아저씨들도 어, 요, 뭐 미국 증시 뭐 사면 좋아하면서 엔비디아 테슬라를 안 사더라도 무슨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이나 이런 지수 추종하는 것들은 삽니다. 그죠? 끊임없이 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기에는 각, 각 나라별, 우리나라도 은행에서 돈, 잠들어 있는 돈 찾아서 돈을 뺀 다음에 미국 증시에 투자합니다. 나쁜 건 아니고 굉장히 현명한 투자 방식이죠. 그런데 저는 또 이제 약간 생각이 좀 다릅니다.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러니까 미국 증시 투자를 합니다. 저도 많이 해, 그 해봤고 지금도 미국 증시에 투자를 합니다. 근데 그래도 국내 증시 우선이라고 저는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해요. 이게 왜냐하면 주식 투자의 목적이 그냥 돈 자체에 있다기보다는 좀 즐겁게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재미있게 게임하듯이. 제가 자주 얘기하는 것, 뭐 게임하듯이. 왜냐하면요, 조금 매도할 때도 좀 어, 사-, 어, 생각보다는 좀 가볍게 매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잃는 것도 해봐야 됩니다. 늘 수익을 낼 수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실을 입을 때 손실을 적게 입으려면 매도하는 게 편해야 됩니다. 근데 매도가 너무 어렵고 그러면 끙끙대면서 뭐 반토막이 나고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그 제 동료 중에는 구십육 퍼센트, 뭐 마이너스 구십육 퍼센트 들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너무 힘든 거죠, 주식 투자가. 그러니까 흔-, 흔히들 이제 뭐 우리 한국 증시는 투자할 뭐 매력도가 떨어져, 미국으로 가야 돼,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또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 세금 뭐 이십 몇 퍼센트씩 내야죠. 또 한 번 떨어질 때 정말 큰 폭락, 이 제한이 없기 때문에 큰 폭락이 나옵니다. 그럴 때 견딜 수 있을까? 미국 증시에 물리면 답 없습니다. 진짜. 어, 엄청 오래 걸립니다. 미국 증시 해가지고 어, 돈을 어떻게 잃을 수가 있어 라고 요즘 같은 때는 투자하는 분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미국 증시에 크게 물리는 분들 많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제 주식 투자가 재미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손실만 계속 입으면 재미가 없겠죠. 근데, 어, 손실도 입었다가 수익이 나, 나기도 했다가 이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누구나 어떤 전문가, 어떤 뭐 어떤 경험, 유경험자들도 손실을 입어요. 당연하게도. 백 퍼센트 어떻게 수-, 저 수익만 내, 내면서 투자를 합니까? 그런 사람은 신이죠. 없죠. 그래서 이, 수익도 나고 손실도 나는데 그 과정이 재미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음가짐이 좀 가벼워야 되고요. 그런 과정이 사고 팔고 또 수익이 났다가 손실이 났다가 하는 과정을 끊임없이 겪으면서 나중에 보니까 어 수익이 났네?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요. 어, 수, 수익 구간을, 그러니까 수익이 날 때 하나 제대로 탁 잡아서 쫙 수익을 뽑아내야 되고 손실은 빨리빨리 끊어내야 되거든요. 이건 너무 당연한 건데, 어, 그 손실을 한번 내 계좌에다 상처를 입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내가 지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어려워들 하세요. 개인 투자자들이. 그래서 이제 그 재미 이런 것들이 우선이 돼야 되고, 저는 또 여기에 덧붙여서 그 이왕이면 우리나라 경제, 나라 경제에 도움이 되는 행위를 하자. 우리 기업 주식을 사주자. 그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사실은. <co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국내 증시를 많이 이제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고, 또 국내 증시 가지고도 충분히 얼마든지 큰 수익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뭐 돈 수익이 나는 거 너무나 중요하죠. 너무나 중요한데 그 수익만을 쫓다 보면 마음이 쪼그라들고 조급해지고 더더욱이 이 쪼, 쪼그라들어서 수익을 더 못 내는 경우가 많아요. 이 판단을 할 때 너무 마음이 무거워져서 쉽-, 이 팔아야 할 때 못 팔고 뭐 수-, 더 가져가야 할 때 빨리 끊어버리고 이런 경우가 조바심 때문에 그런데, 그런 조바심을 없애려면 좀 즐겨야 돼요, 진짜로. 예, 그게 이제 저는 그 경제적 자유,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가 하고 있는 그 본업이 뭐 이렇게 어떤 성격에 안 맞고 이, 이 뭐가 나하고 안 맞다, 그래서 너무 고통스럽다 이러면 당연히 이제 뭐 이, 이직을 하거나 다른 일을 찾아야 되고, 그게 투자가 되면 더 좋죠. 투자가 재밌으면. 그런데 돈, 돈을 벌기 위해서 뭐 돈을 벌어서 돈 자체가 목적이 되는 순간, 그래서 그게 경제적 자유라고 표현하는 게 전 되게 이상해요. 그러니까 돈을 즐겁게 벌 수 있으면 뭐 본업도 하면서 투자도 즐겁게 이어가면서 어 이거 하다 스트레스 받았을 때 이걸로 풀고 뭐 이거 하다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서로 상호 보완적인 그런 관계가 좀 유지됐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이거 여기에서 돈을 벌었다고 해서 원래 하던 일을 접고 뭐 이런 완전히 돈을 벌기 위해 돈의 노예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방식은 어 그런 생, 일상은 듣기만 해도 생각만 해도 너무나 지겨워지는 것 같아요. 벌써 그냥. 예. 그래서 저는 요즘에도 그 어제도 아 이건 뭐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 그 최근에 그러니까 너무 힘들게 그 오랫동안 뭐 길게 투자 그러니까 길게 유지하신 분들은 뭐 십 년 동안 한 종목에 매-, 절절 매다가 뭐 찾아오셔서 제가 그 이렇게 약간 아, 안전하게 좀 안내하는 방법대로 매도를 좀 해서 그렇게 마련한 자금으로 그, 그때에 그, 그 당시에 주도주 쪽으로 돌려서 투자한 다음에 조금씩 수익 내는 경험 해보고 또 매도도 하는 경험 해보고 하면서 계좌를 포트폴리오를 조금씩 바꿔가다가 완전히 기가 막힌 타이밍에 주도 업종을 제대로 잡아서 빵 터지면 와 이렇게 해서 해지가 되는구나 이런 걸 경험하시고 이런 건데 그 과정이 새롭고 그러다 보니까 재미있다는 표현을 많이 하세요. 또 뭐 어떤 분들은 막 행복하다고 그러시는데 그건 뭐 수익이 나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 다른 이유 때문일 수도 있는데 어, 최근에 이제 뭐, 뭐 너무 많은 이제 어떤 큰 수익이 좀 났, 났어요. 좀 최근에 우리 투자하고 있는 몇 개 종목들이 뭐 로봇, 그다음에 양자 컴퓨터, 에이아이 집중하고 있는 요 투자 세 종목에 이제 이차 전지를 소, 소폭으로 좀 가지고 있는데, 어, 양자 컴퓨터 뭐 아시다시피 지금, 지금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거의 뭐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이 이제 수익, 수익률이 이런 상황인데 지금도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죠. 어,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상황에서 무슨 그 집, 집안에 이제 좀 목돈이 필요한 상황이 벌어졌, 벌어졌는데 이제 다행스럽게도 이 어떤 타이밍이 잘 맞아서 그 최근에 수익금을 가지고 이제 집안에 목돈을 들여서 이제 뭐 가족이 필요한 곳에 쓸 수 있게 됐다 하면서 어젯밤에, 어젯밤에 이제 그, 그런 대화를 좀 나눴습니다. 이제 저는 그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어, 투자금을 그냥 여기다 계속 매, 메어 놓을 필요도 없고요. 필요한 데가 있으면, 어, 매도해서 또 쓰고 또 여윳돈으로 또 투자하고 계속 그렇게 수, 순환을 해야죠. 너무 막 절절 맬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 액수가 뭐 얼마가 됐든지 간에. 그래서 저는 그 이거는 이제 뭐 투기 이렇게 그렇게 말하는 것도 별로 동의하고 싶지 않지만 너무 그 우리가 속박돼서 살 필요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 정말 재미있어야 돼요. 이 종목을 찾는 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리포트들 나왔을 때 그런 거 읽는 거, 뭐 공시자료들 읽는 거, 재무제표 보는 거, 이런 게 하나하나가 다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아, 이런 종목들 한번 사볼까? 뭐 사월 달에 그 이제 뭐 양자 컴퓨터나 에이아이 같은 종목이 미국에서도 아직까지는 크다, 뭐 커, 크다란, 커다란 그 반응이 없을 때였는데, 어, 조금씩 한번 비중 나눠서 사볼까 하기 시작했던 거고요. 어, 미래, 아무리 뭐 못해도 몇 년 뒤에는 지금보다 훨씬 나아질 거야 라는 믿음을 이제 외국에서 나온 리포트나 외신 기사, 그 다음에 각 그 대표 업종들의 종목들의 이제 홈페이지 이런 데 막 이 서핑을 하면서 쭉 그 이제 웹 서핑을 한 거죠. 쭉 훑으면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그 종목들을 이제 우리나라에서 찾은 건데, 하여튼 그런 식의 그 종목을 찾고 또 완전 좋은 자리 찾아서 매수하고, 어, 비중을 늘렸다 줄였다 하는 그 과정, 그 다음에 수익 계좌가 불어나는 그 과정을 보는 게 너무 재밌고, 그렇게 그런 재미들이, 잔재미들이 막 쌓여야만 그게 행복한 그런 기분으로, 어, 귀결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책을 읽-, 오늘 딱 처, 하필이면 처음 읽기 시작한 책의 서문에서 제가 쉽게 동의하지 못하겠는 그 표현과 그런 글, 글이 쭉 써 있어서 그 제가 이제 그게, 어, 와닿지 않는 바람에 바로 덮었습니다. 다른 책을 읽기 시작할 수도 있고 조금 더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제, 저는 그 좀 즐거워야 되고 재미있어야 된다. 이게 저의 결론인데, 네, 생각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또 다른 우리 회원님들한테도 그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거기에 이제 동의해 주시는 분들하고는 좀 오래 가는 거죠. 아, 뭐, 예, 뭐 오늘도 해야 될 얘기가 많은데, 어, 또 앞에 너무 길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네요. 원래는 종목 분석을 먼저 해드리려고 했는데 추가로 신청을 해주신 우리 회원님이 한 분이 계셔서 그거를 이제 따로 녹음해서 붙여야 돼서 시황 정리를 먼저 해, 하고 종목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칠백육십일 종목 올랐고 백이십칠 종목이 빠졌습니다. 뭐 완전히 좋아졌죠. 어제하고 반대 그런 상황. 예, 뭐 이제는 관세도 그렇고 이게 일희일비 하면서 경주 에이펙을 향해 갈 겁니다. 음, 이 점 육팔 퍼센트 올랐고요. 코스피 백은 이 점 칠오 퍼센트 올라서 뭐 대형주들의 흐름이 좋았지만 전반적으로 다 좋았어요. 코스닥은 천삼백십일 종목이 올랐고 삼백삼십칠 종목이 빠졌습니다. 역시 그러니까 지금 오늘 같은 날은 그냥 보유한 종목들이 전부 다 오르는 날이에요. 예, 다 저도 마찬가지고 갖고 있는 종목 다 올랐고요.
음, 코스닥 백오십이 일 점 이육. 코스닥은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들이 조금 더 잘 갔을 가능성이 높네요. 자, 코스피 코스닥이 모두 양매수, 외국인 기관 양매수가 들어왔는데 특히 기관, 특히 금융투자가 어제 뺐던 걸 고스란히 채워넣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선물지수가 영 점, 나스닥 기준으로 영 점 육사라고 말씀을 지금 보고 계신데 지금은 영 점 팔오 퍼센트, 어, 오르고 있고요. 한 세 시간 반 정도가 이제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개장까지 한 세 시간 정도 남아 있네요. 네, 조금 더 이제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오늘 모처럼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내려서 천사백이십일 점 오 원. 근데 지금은 조금 다시 올라갔습니다. 천사백이십삼 원까지 약간 더 올라갔습니다. 국제 유가는 다시 일 점 삼삼 퍼센트 내려서 육십 달러 돌파 못하고 오십팔 점 칠 달러 거래 마쳤습니다. 코스피는 어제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우려에도 상승 출발한 증시가 미국 파월 연준 의장의 양적 긴축 중단 시사 발언, 그 다음에 국내 주요 기업 호실적, 그 다음에 부동산 대책 발표, 이런 것들이 다 나오면서 전기 전자주 중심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가 확대됐다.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하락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영향이 제한적일 거라는 전망에 기계장비주 중심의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세가 유입됐다. 너무 중요한 표현들이 막 나왔는데, 자, 하나만 딱 그냥 말씀드리면, 어제 빠졌던 애들은 어제 왜 빠졌을까요? 주도하던 막 주도주, 주도 업종들이 그동안에 많이 올랐으니까 수익 실현 먼저 쏟아져 나왔죠. 오늘 걔네들이 다 올랐어요. 왜 그랬을까요? 주도했으니까. 가던 달리던 말이니까. 그래서 어제 오늘 상황을 잘 보면, 뭐 저도 어제 막 비중 줄이고 팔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근데 오늘 다시 이제 좀 매수를 했지만 결국엔 뭐냐면요. 어, 수익을 실현할 땐 실현하고 또 달리던 말, 잘 가던 애들이 또 다시 또 출발할 때 또 먼저 갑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그 힌트가 됐던 하루 아니었을까 싶어요. 자, 코스닥 시장 볼까요? 정부 정책 기대감에 따른 상승 마감, 이런 제목으로 반도체 등 주도주 실적 개선으로 상승 출발한 코스닥 지수가 부동산 규제 확대로 인한 자금의 자본시장 유입 가능성 등 정부 정책 기대감이 재개되며 상승했다. 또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수 기반으로 기계장비, 운송장비 부품 등이 강세를 보인 가운데 전력망 및 전선산업의 슈퍼사이클 진입에 따른 관련주들 강세를 보였다. 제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부터 해가지고 전력주들은 빠지면 뭐 더 사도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고, 마침 또 리포트 좋은 것들이 나오고 그랬죠. 오늘 그 안 그래도 종목 분석 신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따가 자세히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시총 상위주들 보면은 우선 딱 하나 빠진 종목 삼성생명 이 점 사 퍼센트 빠진 게 눈에 띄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보합이었는데, 자, 반면에 두산에너빌리티 오늘도 십일 퍼센트대 급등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구 퍼센트대 크게 올랐습니다. 또 삼성물산도 오 퍼센트대 올랐고요. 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케이비금융도 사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사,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십육 위부터 삼십 위까지를 보면 고려아연, 카카오, 엘지화학이 약보합권에 머물렀고요. 음, 에스케이스퀘어가 아주 그 요즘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제 모기업으로 반도체 뭐, 뭐 기업으로 분류됩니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좀 많이 올랐다 싶으면 에스케이스퀘어로 갈아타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어쨌든 좋은 뭐 강세 나오면서 지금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느낌으로 에스케이스퀘어가 시총 십육 위까지 올라왔고요. 그리고 현대로템도 오 퍼센트대 올랐고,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과 한국전력도 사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자, 코스닥은 어, 일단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사 점 칠오 제일 많이 올랐죠. 그리고 파마리서치가 삼 퍼센트대, 이오테크닉스 이 점 육 퍼센트 오르면서 오랜만에 코스닥 시총 십오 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반면에 음, 리가켐바이오와 삼천당제약이 일 퍼센트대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닥도 십육 위부터 삼십 위를 보면 어, 저 밑에 하이젠 알앤엠 이십팔 퍼센트대, 로보티즈 구 퍼센트대, 테크윙 팔 퍼센트대. 자, 로봇과 반도체인데 오늘 그죠? 주도한 건 로봇과 반도체. 반면에 보로노이가 삼 퍼센트대 하락, 메지온이 이 퍼센트대 하락. 네, 시총 상위주들 중에서는 바이오가 상대적으로 좀 좋지 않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업종 볼까요? 코스피는 기계장비 업종이 제일 좋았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십일 퍼센트대, 한미반도체가 십 퍼센트대, 에이치디 현대 마린엔진과 한화엔진, 네, 이 엔진 종목들 팔 퍼센트대씩 올랐고요. 조금 밑에 보면은 이제 두산 로보틱스, 전진건설 로봇 등등의 로봇주들이 좀 보이고 그렇습니다. 반면에 보험이 혼자 빠졌습니다. 오늘 삼성생명이 대장주인데 이제 이 퍼센트대 하락하면서 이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닥도 기계장비가 제일 좋았는데요. 링크솔루션 상한가, 현대무벡스 이십이 퍼센트대, 엔젤로보틱스 십구 퍼센트대, 휴림로봇 십육 퍼센트대, 에스비비테크 십사 퍼센트대. 자, 밑에 보실까요? 티로보틱스, 제닉스로보틱스, 로보티즈, 유일로보틱스. 뭐 오늘 그냥 로봇의 날이고 사실 반도체보다도 로봇이 강했는데요.
음, 어, 아주 뭐 좋습니다. 지금 로봇은 어쨌든 계속 좀 더, 어, 상승 흐름, 흐름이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일찌감치 잡은 분들은 뭐 편하게 좀 즐길 수도 있을 것 같고 좀 그렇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제 좀 곧 고민 고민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반면에 오, 오락문화가 오늘도 좀 좋지 않았네요. 코퍼스 코리아 육 퍼센트대, 한주 에이알티 오 퍼센트대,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제약 상승 종목, 오, 삼성바이오로직스 구 퍼센트대 오르면서 예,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왔고, 대웅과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 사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반면에 하락 종목은 명인제약이 오 퍼센트대, 유한양행이 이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한스바이오메드가 십칠 퍼센트대, 메디포스트가 십사 퍼센트대, 휴온스글로벌이 십이 퍼센트대 올랐고, 하락한 종목은 오스코텍, 알피바이오, 티엔알바이오팹이 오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공매도 거래 대금 상위 종목, 코스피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아, 삼성생명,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에코프로비엠, 펩트론, 클래시스 순이었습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 상위 종목, 코스피는 삼성생명, 엘지생활건강, 덴티움, 미스터홀딩스, 금호타이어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솔브레인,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메디톡스, 클래시스, 파트론 순이었습니다. 자, 선물지수. 네, 다우가 뭐 백삼십삼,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구, 나스닥이 뭐 백오십오, 예, 이 정도 오르는 걸 좀 보고 계신데요. 지금, 지금 어떻게 됐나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은, 어, 다우가 백, 백구십, 에스앤피 오백이 사십, 나스닥은 이백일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상승폭이 커지고 있는 거죠? 상승폭이, 네, 지금 확대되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어, 선물지수가 오른다는 건 지금 주요 종목들의 이제 장전 시간외가 오르고 있다는 뜻일 텐데, 어제 사실은 엔비디아하고 테슬라가 좀 좋지 않아서 오늘은 어떻게 됐나 잠깐 장전 시간외를 좀 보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이 점 사삼 퍼센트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테슬라는 일 점 이칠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어, 코인베이스 글로벌 하나 볼까요? 어, 일 점 사삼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양자 컴퓨터들 좀 볼까요? 어, 먼저 리게티 컴퓨팅을 좀 보겠습니다. 삼 점 사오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디웨이브 퀀텀은 육 점 이 퍼센트 예, 오르고 있고, 아이온큐 어, 삼 점 사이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퀀텀 컴퓨팅 삼 점 구오 퍼센트 오르고 있네요. 지금 많이 오르고 있지만 아까 한, 한 시간쯤 전보다는 조금 상승폭이 조금 줄었습니다. 어, 어쨌든 그래도 오늘은, 오늘도 한 사, 오 퍼센트 정도씩, 뭐 한 삼에서 육 퍼센트 정도씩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 이 점 육팔 퍼센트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는 삼 점 칠 퍼센트 상승 출발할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뭐 오늘 제가 볼 때는 지금 보니까 예, 뭐 그 양자컴 에이아이 모두 다 지금 대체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 주요 종목들도 가급적이면은, 아, 최대한 지금 보니까 일단 아주 뭐 많이 오르는 종목들이 눈에 띄진 않지만 대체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미국 증시 흐름 잘 지켜보고 내일 우리 시장에서 이제 또 대응을 잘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그 종목 분석은, 어, 제가 볼 때는 한 아홉 시 반 정도는 돼야 업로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추가해서 편집 좀 다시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